할렐루야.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우리 찬송가 287장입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부르며 시작하겠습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맘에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멘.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민수기 3장 40절부터 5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남자를 1개월 이상으로 다 계수하여 그 명수를 기록하라. 나는 여호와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내게 돌리고 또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중 모든 처음 태어난 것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내게 돌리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계수하니 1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처음 태어난 남자의 총계는 22,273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취하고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취하라. 레위인은 내 것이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가 레위인보다 273명이 더 많은즉 속전으로 한 사람의 5세겔씩 받되 성소의 세겔로 받으라. 한 세겔은 20게라니라. 그 더한 자의 속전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줄 것이니라. 모세가 레위인으로 대속한 이외의 사람에게서 속전을 받았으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에게서 받은 돈이 성소의 세겔로 1365세겔이라. 모세가 이 속전을 여호와의 말씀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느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 그 십자가 사랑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오늘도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오늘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영생을 소원하며 소망하며 부활의 소망으로 오늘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영혼의 기쁨 가운데 우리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매일 우리 주님을 기뻐하며 송축하며 믿음으로 전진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그 은혜를 잊어버린 우리의 연약한 모습도 있습니다. 죄를 향하여서 손을 내밀고 생각하고 마음으로 범죄한 우리들의 모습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입술이 범죄하고 우리의 눈이 범죄하고 아버지 그 모든 범죄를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긍휼과 자비로 붙들어 주시고 그 사랑을 그 은혜를 더욱더 알고 주께 가까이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 안에 살아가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대합니다. 성령께서 친히 말씀 조명하여 주시사 깨닫게 하시고 아멘으로 화답케 하시며 순종케 하시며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신령한 복을 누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본문 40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요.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남자를 1개월 이상으로 다 계수하여 그 명수를 기록하라. 아멘. 레위인들을 계수할 때요, 1개월 이상 된 남자를 계수하도록 하셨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남자를 1개월 이상으로 다 계수하라고 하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41절 말씀에 보니까요. 나는 여호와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내게 돌리고 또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중 모든 처음 태어난 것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내게 돌리라. 아멘. 바로 이스라엘의 그 모든 장자들이 하나님께 바쳐진 자들인데 그들을 대신하여 레위인을 하나님께 돌리는 것입니다. 레위인을 그렇게 성별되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죠. 뭐 사람뿐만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의 그 가축들 가운데 처음 태어난 것, 그것들을 대신하여 레위인의 가축을 하나님께, 여호와 하나님께 돌리게끔 하는 것이죠. 즉 레위인이 이렇게 하나님께 성별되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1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남자의 총계가 오늘 본문에 보니까 22,273명입니다. 그런데 혹 레위인의 숫자와 이스라엘의 그 1개월 이상 된 모든 처음 태어난 자, 장자의 숫자가 맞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레위인의 숫자가 더 많다면 괜찮겠지만 이스라엘의 장자의 숫자가 더 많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남은 자들은, 그러면 남은 그 장자들은 그들 자체를 바쳐야 될까요? 본문 46절에서 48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가 레위인보다 273명이 더 많은 즉 속전으로 한 사람의 5세겔씩 받되 성소의 세겔로 받으라. 한 세겔은 20게라 하니라. 그 더한 자의 속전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줄 것이니라. 아멘. 부족한 숫자는 한 사람당 5세겔씩 대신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가 레위인보다 273명이 더 많았습니다. 그래서 속전, 즉 대신하여서 한 사람의 5세겔씩 273 곱하기 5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1365세겔을 이제 바치게 되는 것이죠. 이제 이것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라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래서 마지막 절에 보니까 모세가 이 속전을 여호와의 말씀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과 같았느니라. 아멘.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이제 그들은 뭐 받아서 뭐 어떤 그 성막 관련된 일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를 위해서 사용했을 것이죠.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의 장자가 하나님께 바쳐졌다라는 것을 엄격하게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대로 온전히 드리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한 가정도 빠짐없이 그렇게 장자를 하나님 앞에 쉽게 말하면 드리게 된 것이죠. 물론 레위인으로서 대신하여 드린 것이지만 그 모두가 드린 게 된 것입니다. 즉 한 민족이 하나님께 헌신되고 하나님께 바쳐져 있는 것이죠. 참으로 축복인 것입니다. 모든 장자가 하나님께 성별되어 드려졌다는 것, 그 모든 민족의 각 가정이 하나님과 상관관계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보는 것이죠. 사실 이스라엘과 그들의 장자들은 애굽에서 노예로서 살아가면서 비참한 삶을 계속해서 살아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애굽의 그 장자의 죽음이라는 재앙, 그 10가지 재앙 중에 그 마지막 재앙이죠. 이 재앙을 하나님께서 내리실 때 애굽은 그대로 장자가 다 죽게 되었지만 이스라엘은 어린 양의 피를 그 문설주에 발라서요, 그 재앙이 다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생명을 살림 받았으니 이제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위해서 살아야 했던 것이죠. 그렇게 해야 되는, 완전히 헌신해야 된 그들을 이제 레위인들에게 돌리고 레위인이 헌신함으로써 그 모두를 받으시게 되는 것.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받으시는 어찌 보면 신기한 장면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이것을 더 이제 점차 나아가서 보게 된다면 이것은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을 또 이제 연결하여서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죄로 인해서 우리가 죽어야 되지만 우리를 대신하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대신 죽으심으로 우리의 죽음의 형벌을 대신하시고 모든 믿는 자에게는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신 것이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로마서 5장 8절에서 말씀하고 계시죠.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장자가 바쳐지고 드려져야 하는 것을 레위인이 대신함으로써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받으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 그 또한 각자의 가정들은, 그 가족들은 또 그들의 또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또 그 온 민족의 은혜를 더하여 주신 것이죠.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은혜와 그 사랑, 대신한다는 것, 그것을 미리 어찌 보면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숨겨두시고 이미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 또 임하게 되는지를 또 보여주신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죄를 대신하신 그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가 더욱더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의 은혜, 영원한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오게 된 그 은혜가 주님의 백성의 삶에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원하신 그 사랑을 받은 존재라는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은혜 아래 승리하는 여러분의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참된 복을 누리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은혜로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십자가의 은혜, 그 대속의 사랑을 우리로 하여금 더욱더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들이라는 사실을 우리로 기억하게 하시며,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의 그 영원하신 사랑과 은혜로 우리를 살리셨음을, 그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를 살리셨다라는 그 사실을 기억하며 구원하신 주님을 노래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우리의 오늘의 삶, 매일의 삶이 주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예수 안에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또한 주의 백성들의 그 기도와 간구 가운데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구할 때 이루시고 응답하시는 그 역사를 누리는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한 자들 주님 만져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치료의 능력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백성들의 인생의 길 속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놀라우신 은혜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길 원하노라. 주님 말씀하셨으니 언약하신 대로 오늘도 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